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어푸 어푸 대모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떠나보자. 콩닥 콩닥 두근 두근 짜릿짜릿 우당탕탕탕 신나게 탐험도 하고 바다 친구들도 도와주죠. 도움이 필요할 땐 우리를 불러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어푸 어푸 대모험.
아빠 해마의 사랑.
아빠 해마가 위험해.
구해주세요! 여긴 물살이 너무 세요!
엄마야!
아니, 물살에 휩쓸려가면 안 돼!
해마 살려! 거기 누구 없어요!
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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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마를 구하러 왔다니.
오!
어, 어, 안 멈춰지네. 어, 어떡하지?
산호가 필요해요! 산호!
그래! 소용돌이를 산으로 변신시킨 다음 꼬리로 붙잡게 하는 거야.
바로 그거예요, 다니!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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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마를 구해야 한다니. 어, 소용돌이 멈춰달라니.
어, 어,
해마야, 지금이야. 얼른 꼬리로 산호를 붙잡고 있어.
네! 아, 꼬리로 감았어요.
됐다!
아, 정말 고마워요.
곧 다시 소용돌이가 칠 거야. 꼭 붙잡고 있어야 돼. 알았지?
네. 근데 누군가 오고 있어요. 누, 누구지?
가하, 나는 아귀. 먹이 사냥을 시작해볼까? 카카카카.
일단 피하자.
어, 아귀가 점점 다가오고 있어.
까, 거기서!
으차, 여기가 좋겠다. 이곳이 안전하겠어.
어? 해마야, 너 몸 색깔 좀 봐. 점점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어.
이러면 아마 절 못 찾을 거예요. 아귀, 나 찾아봐라.
뭐야? 갑자기 사라졌잖아. 에이, 그냥 돌아가야겠군.
하, 몸 색깔 덕분에 살았네.
아, 다행이다. 근데 해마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우리 해마는 주변과 비슷하게 몸 색깔을 바꿀 수 있거든요. 피부에 몸 색깔을 만드는 색소 세포가 있는데 환경에 따라서 여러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몸 색깔을 바꿀 수 있다니 신기하다.
헤엄치는 속도가 느리니까 대신 피부색을 바꿔서 몸을 숨기는 거예요. 또 몸 색깔과 비슷한 산호로 가서 숨기도 하죠. 한번 찾아보실래요? 산호랑 색깔이 아주 비슷하죠? 어디 있을까요?
음, 음, 너무 비슷해서 못 찾겠어. 해마야, 어딨어?
<laughs> 여기 있지요.
우와, 진짜 감쪽 같아. <laughs>
이게 바로 우리 해마가 살아남는 방법이랍니다. 그래야 무서운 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이제 아기도 갔으니까 돌아가자.
좋아요. 어서요. 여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여보, 고생 많았어요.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나도용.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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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빵야, 방해하면 어떡해.
아, 방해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미안.
<laughs> 괜찮아요. <laughs> 어? 근데 우리 남편 그 사이에 배가 많이 나왔네요.
응? 정말 해마 배가 불룩해졌어.
먹이를 너무 많이 먹어서 나온 거 아니야?
<laughs> 그게 아니라 우리 남편이 곧 새끼 해마를 낳거든요. 그래서 배가 불룩한 거예요.
뭐? 새끼 해마를 낳는다고? 에이, 말도 안 돼. 새끼를 낳는 건 엄마잖아.
다른 물고기들은 엄마가 새끼를 품거나 알을 낳지만
해마는 아빠가 새끼를 낳는답니다.
아빠가 새끼를 낳는다고?
아기 주머니가 있어야 새끼를 낳을 수 있는데 엄마 해마에겐 아기 주머니가 없거든요. 우리 해마는 아기 주머니가 아빠한테 있어요. 그래서 아빠가 새끼를 낳는 거랍니다.
정말 신기하다.
여보, 제 알 좀 받아주세요.
알겠어요. 아기 주머니에 넣어줘요.
알아, 아빠한테 가서 잘 자라렴.
우와, 점점 커지고 있어. 그럼 새끼 해마는 언제 나오는 거야?
아기 주머니에서 자란 다음 삼 주 정도 지나면 볼 수 있답니다. 얘들아, 쑥쑥 자라렴. <laughs> 어, 으, 아, 아, 어, 아,
해마, 왜 그래? 왜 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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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왜 비트는 거야?
으, 새끼 해마가 나올 것 같아요.
정말? 어, 해마야, 힘내.
고마워요. 근데 굉장히 활발한 녀석들인가 보네요.
일단 날 따라해봐. 어? 이거 같이 해야 돼. 꿈틀, 꿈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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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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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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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어, 나왔다.
야, 으.
아빠 고마워요. <laughs>
해마야, 건강하게 자라렴. <laughs>
네.
우와, 새끼 진짜 귀엽다.
새끼를 낳다니 아빠 해마 정말 대단해.
여봉, 고생 많았어요. 우리 잘 키우자고요.
어? 어, 잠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이렇게 좋은 일은 널리 널리 알려야지. 그렇지, 빵야?
당연하지. 친구들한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자고. <laughs>
아빠 해마가 새끼 해마를 낳았어요. 다들 축하해주세요. 모두 모두 축하해주세요.
해마 부부 정말 축하해요.
오, 문어다.
저도 알에서 새끼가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어요. 해마는 아빠가 새끼를 낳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laughs> 얘들아, 새끼 해마처럼 건강하게 나오렴. <laughs>
문어 엄마, 고생 많아요. 전 자리돔인데요. 우리도 해마처럼 아빠가 알을 돌본답니다. 엄마가 알을 낳고 떠나면 아빠가 알을 지키거든요. 얘들아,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잘 자라렴. 아빠가 지켜줄게.
네. 네. 어, 성게다. 조심하세요.
야, 저리 가. 천적이 나타나면 이렇게 쫓아내서 알을 보호한답니다.
우와, 아빠 동물들 정말 대단해. 아빠 해마 정말 고생 많았어.
아빠 해마 최고!
우리 여보 최고! <laughs>
아빠가 아기 낳는 해마.
아빠가 아기 낳는 해마.
나는 아기 낳는 아빠 해마. 볼록한 아기 주머니에서 아기 해마가 쑥쑥. 아이 귀여워.
나는 아빠 아기 주머니에서 태어난 아기 해마. 아빠처럼 무럭무럭 자랄 거예요. 해마.
해마.
어푸 어푸 대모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떠나보자. 콩닥 콩닥 두근두근 짜릿짜릿 우당탕탕탕. 신나게 탐험도 하고 바다 친구들도 도와주죠. 도움이 필요할 땐 우리를 불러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어푸 어푸 대모험.
나는야 청소새우 제일 편. 청소는 우리에게 맡겨줘.
다니, 이쪽으로 물고기들을 따라가 보자.
안녕 얘들아.
어, 다니, 안녕하지 못해요.
어디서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요?
콩콩.
내가 집 청소를 안 해서 그런가?
빵야, 무슨 냄새 안 나? 이게 무슨 냄새지?
음. 아하하하. 아, 그, 그게 말이야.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너무너무 귀찮아서 안 씻었거든.
뭐? 그럼 이거 너한테 나는 냄새야? 음, 내가 깨끗하게 좀 씻으라고 했잖아.
어, 하지만 난 팔이 짧아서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씻을 수가 없는 걸. 음,
에휴.
미안, 다니.
어? 경보음이 울렸어. 무슨 일이지?
도와주세요. 물고기 친구들이 입속이 너무 아프대요.
뭐? 어, 입속이 아프다고?
어, 우리가 직접 치료를 해주지는 못하는데.
음, 어떡하지?
내가 찾아볼게.
청소새우?
어? 입속하고 청소는 안 어울리는데?
그래도 청소새우한테 가서 일단 물어보자.
좋아, 가보자고. 출발한다.
다다다다 다니 빠빠빠빠 빵야! 무슨 일이든 어떤 일이든 함께하면 해결할 수 있어. 다니 빵야 출동!
청소새우! 청소새우!
제가 청소새우인데 무슨 일이에요?
아, 너가 청소새우구나. 혹시 너랑 물고기 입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
저랑 물고기 입이요? 아하! <laughs> 물고기 입속이 제가 일하는 곳이에요. <laughs>
물고기 입속이 일하는 곳이라고?
물고기님, 반가워요.
어? 우와! 청소새우, 빨리 도망가! 그러다 잡아먹힐 것 같아. 어? 어떡해!
하하, 걱정 마요. 전 지금 물고기 입속을 청소 중이에요. 입속에 있는 찌꺼기를 깨끗하게 없애주는 일을 한답니다. 쓱싹, 쓱싹, 쓱싹.
네, 네, 청소 좀 부탁해요. 네.
아 하고 입을 벌려보세요. 청소 갑니다.
물고기 입속을 청소해준다고? 아, 그래서 이름이 청소새우구나.
맞아요. 그래서 별명도 물고기 청소부 바다의 미용사랍니다.
잘 됐다. 그럼 청소새우야, 물고기 친구들이 입속이 아프다는데 혹시 지금 가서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물론이죠. 도움이 필요할 때 저희는 출장을 가기도 하거든요.
정말 고마워. 그럼 가볼까?
출발!
우, 입속이 너무 아파요.
청소하면 괜찮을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어? 잠깐! 입속 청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청소 좀 해야겠는걸.
먼저 청소를 받고 싶은 물고기가 우리가 있는 곳으로 찾아오면 우린 긴 다리로 이빨 사이에 낀 더러운 찌꺼기를 없애죠. 쓱싹 쓱싹! 청소하면서 나온 찌꺼기는 우리의 먹이가 된답니다.
음, 냠냠냠냠. 저도 입속이 아픈데.
자, 아 해보세요. 쓱싹 쓱싹. 청소 끝!
이야, 하나도 안 아프고 개운해요.
우와, 청소새우 꼭 바닷속 의사 선생님 같아.
의사 선생님이요? <laughs> 저 어때요? 어울려요? <laughs>
근데 청소새우야, 입속에서 청소를 하다가 물고기가 만약 입을 아! 이렇게 닫으면 어떡해?
설마 청소하다가 꼼짝없이 잡아먹히는 거야? 으아!
아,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물고기한테 청소 중이라는 신호를 보내기도 해요.
신호를 준다고? 어떻게?
입속 청소를 시작하겠습니다.
에이.
어디 볼까요? 아, 여기도 찌꺼기, 저기도 찌꺼기. 정말 많잖아. 으...
<laughs> 청소를 오래 안 했더니 <laughs> 잘 부탁해요, 청소새우님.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으니 쉬고 계세요. 전 청소할게요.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아이고, 한참 걸리네. 쓱싹 쓱싹.
에, 에, 깜빡 졸았네. 어, 입속에 뭐지? 혹시 먹이? 잡아먹어야지.
아, 안 돼요. 톡톡톡. 아, 저예요. 청소새우. 물고기님, 제가 청소 중이었잖아요.
아, 맞다. 청소 중이었지. 미안, 미안. <laughs>
봤어요, 다니? 우린 기다란 더듬이와 다리를 이용해서 물고기에게 청소 중이란 걸 알린답니다. 신호를 보내면 물고기도 우리를 잡아먹지 않아요. 이건 서로가 지키는 규칙 같은 거죠.
우와, 정말 신기하다. 보이진 않지만 바닷속에도 규칙과 질서가 다 있구나.
근데 청소새우가 물고기를 다 청소하려면 힘들겠다.
다행히 저희 말고도 청소하는 친구가 또 있어요.
전 청소 놀래기라고 하는데요. 저도 물고기를 청소한답니다. 어때요? 깨끗하죠?
어, 고마워요. <laughs>
물고기님, 청소하니까 어때요?
반짝반짝 개운하니 기분이 아 정말 좋아요. <laughs>
청소는 우리에게 맡겨줘!
청소는 우리에게 맡겨줘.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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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나는 청소새우 물고기 입속을 기다란 다리로 부삭부삭 싹싹 깨끗하게 청소하죠. 반짝반짝 시원해 깔끔해 야호! 청소 새우 최고! 청소 어벤져스 출동! 나는 청소 놀래기 물고기 몸에 있는 찌꺼기를 먹으며 꼼꼼하게 싹싹 깨끗하게 청소하죠. 반짝반짝 시원해 깔끔해 야호! 청소 놀래기 최고! 바닷속 물고기 청소 우리에게 맡겨줘요. 빠밤.
다음 이야기! 줄을 서시오! 청소새우를 찾아온 물고기들! 결국 다니가 나섰는데요. 과연 다니는 청소새우를 잘 도울 수 있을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푸 어푸 대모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떠나보자. 콩닥콩닥 두근두근 짜릿짜릿 우당탕탕탕 신나게 탐험도 하고 바다 친구들도 도와주죠. 도움이 필요할 땐 우리를 불러줘. 어푸 어푸 가자 가자 신비한 바닷속으로. 어푸 어푸 대모험.
나는야 청소새우 제이 편. 청소는 우리에게 맡겨라. 오늘도 바닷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동한 다니와 빵야. 그런데 물고기들이 입속이 아프대요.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 나섰는데요. 바로 청소새우. 물고기들의 입속을 청소하라. 맡은 임무를 해내기 위해 깨끗하고 꼼꼼하게 청소하는 청소새우.
아, 정말 시원해요.
히히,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laughs>
이번엔 청소새우에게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야, 청소새우야, 너 정말 열심히 청소하더라. 꼼꼼하게 일하는 모습 보고 놀랐어.
<laughs> 정말요? 자랑은 아닌데. 그래서 내가 손님이 좀 많긴 해요. <laughs>
청소받고 싶은 친구들 차례대로 줄을 서세요.
우와, 이렇게나 많은 물고기들이 찾아오는 거야? 이야.
잠깐만요. 유니콘 피시도 있어요. 우린 청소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몸을 환하게 밝힌답니다. 짜잔!
저도 하하, 짜잔! 청소를 부탁해.
오늘도 찾아온 손님이 이렇게나 많다고요.
에, 물고기 손님 좀 봐. 정말 많네. 이야.
전 아침부터 줄 섰어요.
우와.
우와.
야, 소문대로 청소새우 인기가 굉장한데요. 이야.
오늘 청소 받을 수 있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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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물고기들이 다 청소하러 온 거란 말이야?
네. 어, 그런데 손님이 너무 많으니까 자신이 없어요. 제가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음...
청소새우야, 그럼 내가 도와줄게. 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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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새우로 변신!
와, 저처럼 청소새우가 됐네요.
오, 다니새우 멋진걸.
다니가 도와주면 청소는 문제 없겠어요. <laughs>
<laughs> 그럼 지금부터 청소를 시작해볼까?
어서요.
아, 빨리요.
청소 시작! 아 하세요. 아.
어, 전 입속이 아니라 몸을 청소하려고 왔는데요.
입이 아니라 몸이요?
아, 우린 물고기 입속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 몸도 청소한답니다. 물고기에겐 몸 청소도 필요하니까요.
아유, 몸에 때가 많아서 간지러워. 아유.
그럴 땐 몸 청소를 해야죠. 저흰 입속뿐만 아니라 몸도 깨끗하게 청소해드린답니다. 맡겨만 주세요. 하하.
그럼 저도 청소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손님.
근데 청소새우야, 몸 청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건 말이죠. 저희가 물고기 몸에 있는 나쁜 기생충을 잡아먹어서 깨끗하게 없애주는 거예요. 물고기님, 청소하니까 어때요?
와우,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정말요? 그럼 나중에 또 찾아주세요. 꼭이요.
<laughs> 어, 손님은 때가 정말 많네요. 그래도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이제 서둘러서 청소를 해볼까요?
자자자, 줄을 서세요, 여러분. 그럼 첫 번째 손님 갑니다. 슝. 어때요? 시원하죠?
예.
오, 손님, 근데 대체 몇 년 묵은 때예요? 아이, 자주 좀 오세요. 청소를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고마워요.
제가 이래봐도 일 일차라고요.
진짜요?
아, 야무지게 잘해서 십 년은 한 줄 알았어요.
매일매일 와야지.
흑, 내 문세. 손님, 설마 청소하러 처음 오신 거예요?
맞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들어오세요.
저도 깨끗해지고 싶어요. 우와! <laughs> 이제야 살 것 같아요.
다음엔 밀리지 말고 빨리 오세요. 야호, 다 했다. 청소 끝!
오, 다니새우! 대단한데? 잘했어!
덕분에 물고기들이 모두 깨끗해져서 돌아갔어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laughs> 뿌듯한데?
아, 손님이 더 있어요. 오늘 정말 정말 특별한 손님이 오기로 했거든요. 약속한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왜 안 오시지? 음... 혹시 바닷속에서 길을 잃은 건 아니겠지?
음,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좁은 길을 통과하라고 했으니까 맞는 것 같군. 차. 음? 이건 청소새우가 말한 밧줄? 거의 다 왔군. 청소새우님! 청소새우님! Hello!
드디어 오셨군요. 그럼 입속 청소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아 해주세요.
음? 자, 청소새우님, 잘 부탁해요. 어...
청소 시작! 먼저 이 사이에 있는 찌꺼기를 없애겠습니다. 샤샤샥, 샤샤샤샥, 샤샤샤샤샥. 저 안쪽에도 청소를 해야겠어요. 자, 쑥, 자.
와우, 청소새우한테 청소를 받다니 영광이에요. <laughs> 간지러워요.
가만히 좀 있어봐요. 얼굴에도 때가 많네. 샤, 샤샤샤샥.
혹시 손도 청소가 될까요?
당연하죠. 처음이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으, 어, 여기 때 좀 봐요. 깨끗하게 청소해 드릴게요. 쓱싹.
고마워요. 청소 새우 최고! Good!
또 만나요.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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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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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물고기에게 꼭 필요한 친구 바닷속 인기 새우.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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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청, 청소. 청소가 필요할 때 청소 새우 불러줘요. 입속 청소, 온몸 청소, 원하는 곳 완벽하게 깨끗하게 청소하죠. 물고기 손님 어서오세요. 시작은 입속 청소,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 청소. 다음은 온몸 청소, 쓱싹 깔끔하게 청소 솜씨 어때요? 반짝반짝 번쩍번쩍. 물고기에게 꼭 필요한 친구 바닷속 인기 새우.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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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빠밤.
다음엔 밀리지 말고 빨리 오세요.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